안녕하세요, 이사부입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대단히 폭등세가 거듭되면서 십만 전자를 이제 코앞까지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연일 언론에서 삼성전자 십이만 십삼만 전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식의 엄청 긍정적인 이 기사들이 쏟아지는데 여러분들 맞습니다. 십이만, 저 역시도 십삼만 전자 충분히 올라가고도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릴 이러한 요인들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 주식은 항상 뭐가 가장 중요하다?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 주식이 타이밍의 예술이라고 하잖아요. 주가가 십이만 십삼만 전자까지 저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 다이렉트로 쭉 십이만 십삼만 전자까지 갈 수 있느냐? 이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 여러분들 지금 이 코스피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인 삼성전자의 주가가 이 바닥권 오만 오천 원 라인에서부터 거의 십만 원 라인까지 주식이 두 배가 올랐는데 주가 어떻게 올라왔습니까? 이 큰 종목이 주식이 무슨 급등 테마주처럼 주가가 쭉 올랐어요. 그리고 주식이 지금 올라온 이 자리가 어떤 자리다? 전 고점을 이렇게 한 차례 돌파했고 지금 여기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 전고점 말고 역대 최고가를 썼던 이 앞구간의 이 전고점마저도 지금 돌파를 해낸 자리입니다. 주식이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 때의 삼성전자의 최고점까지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전고점을 무려 두 번 연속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 눌림목 조정은 크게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은 반드시 이 매물 소화를 위한 이 조정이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앞 구간 보세요. 여기 앞에 주가가 잘 오르다가 바닥을 치고 요렇게 올라가죠. 이 당시대로 한번 돌아가 보면은 이 당시대로 주식 여기에서 이렇게 잘 흐름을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주식 조심하셔야 됩니다. 주가 크게 떨어질 가능성 높아요 라고 제가 이 당시 때도 설명을 드렸고 제 무료 주식방에 계신 분들은 여기 이거 주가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한 차례 매도를 했죠. 제가 이거 주식 여기에서 왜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주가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 이런 흐름에서 주식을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이 자리가 전고점을 크게 돌파해낸 자리권역이기 때문에, 자리권역이기 때문에 주식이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추가적으로 더 이렇게 올라가죠. 이게 이 상승에 대한 관성 때문에 올라간 건데 주가가 전고점을 뚫고 마치 계속해서 올라같은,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모양새를 보이더라도 여러분들 분명히 눌림목 조정은 크게 들어올 수밖에 없고 이 뒤에 주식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박살이 났다라는 거예요. 요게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전 고점이라는 것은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이 기술적 분석 자리고, 전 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주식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이 낮은 자리권역에서 주식을 샀던 사람들도 수익 확정을 위해서 매도를 하고, 여기 앞 구간에서 주식 샀다가 물렸던 사람들도 본인들 본전가 오니까 매도를 하고, 매도세가 집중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눌림목 조정이 들어오는 거고, 요 매물 소화가 딱 마무리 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상승은 그 뒤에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 역사적으로 증명된 기술적 이 분석 중에 아주 정확한 이러한 내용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전 고점을 돌파를 해낸 자리예요. 역대 최고가를 뚫어낸 자리고, 이렇게 상승 흐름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놓여 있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조금 더 나갈 수는 있지만 요 눌림목 조정은 크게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가 조금 떨어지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아마 주식이 이렇게 크게 떨어졌다가 뒤에서 이렇게 갈 거라는 거예요. 여기 앞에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던 것처럼. 이게 왜 그런 거냐? 자, 여기 주가가 올라올 때는 조정이 조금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죠. 그죠? 왜냐면은 요거 앞에서 상승한 것에 대한 요 상승에 대한 조정이기 때문에 요만큼 조정이 들어오고 다시 올라갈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게 되잖아요. 요 조정은 요거 올라간 것에 대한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아닙니다. 바로 이 바닥권, 전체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렇게 두 배 올라왔잖아요. 요 두 배 오른 것에 대한 전체 상승이라는 거예요. 요 상승에 대한 조정이기 때문에 조정이 크게 들어올 수밖에 없고, 내가 이 삼성전자 주식을 바닥권에서 잘 사가지고 수익이 크게 나 계신 분들, 그리고 여기 이 앞 구간에서 주식을 사가지고 그저 본전가가 회복이 됐고 지금 계속해서 뻗어 올라갈 것 같은 모양새에 있지만 여러분들 수익이 조금 더 나 계신 분들도 한번 매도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매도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주가 이 눌림목 조정이 크게 들어올 거기 때문이고, 반드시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들 주식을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핵심은 주식을 팔아가지고 요 떨어지는 이 엄청난 손실률을 피해 주신 다음에 회피를 하시고 나서 주식을 반드시 되사 주셔야 됩니다. 주식을 꼭 되사 주셔야 돼요. 나 이번에 올라갈 때 팔아가지고 다시 삼성전자 안 살 건데? 이러신 분들은 차라리 주식 안 파는 게 정신건강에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 주가 이 눌림목이 크게 들어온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기서도 올라가다가 크게 떨어지고 나서 진짜 상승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뒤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 손실률을 잘 피해 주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도대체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그죠? 여기 어디까지 올라서 저점을 찍고 다시 한 번 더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왜 삼성전자의 주가는 이렇게 크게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주가가 여기서부터 대단히 폭등세가 시작됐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주가 폭락이, 그죠? 이렇게 촉발이 됐고, 이 지-, 올해 오월 달까지도 주가가 계속해서 못 올라가고 주가가 짓눌려 있었던 이 가장 컸던 원흉이 뭐냐? 바로 에이치비엠 때문입니다. 에이치비엠. 이 에이치비엠이 뭡니까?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이 에이치비엠 악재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최근까지 여러분들 이 주가가 폭락을 했고 최근까지 주가가 짓눌려 있었는데 올 유월부터 이 악재가 해소되기 시작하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크게 오름세를 보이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자, 본 내용에 앞서가지고 아주 중요한 일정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이십구일 아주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에이펙이 있죠. 에이펙. 자, 이 에이펙이 격, 이 개최되는 대한민국 경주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회담 일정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일정이 잡혀 있고 이 회담을 계기로 현재 막바지 협상 중인 양국의 무역 합의가 최종 타결될지 여부에 상당히 큰 관심이 지금 쏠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경제 자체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빅 이벤트죠. 그죠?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코스피 시총 일 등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에 상당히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빅 이벤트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에. 그리고 삼성전자가 속한 반도체 업종 내에도, 그죠? 관세와 관련된 이슈들이 불거질 수 있기 때문에 지대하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요 일정 여러분들 정확하게 잘 챙기셔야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에이치비엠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폭락을 했고 최근에 다시 유월 달부터 주식이 올라간 게 이 에이치비엠 악재가 싹 다 해소가 됐기 때문에 올라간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주가가 요렇게 떨어졌다가 제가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게 바로 이건 역시도 에이치비엠 때문입니다. 자, 지금 이 삼성전자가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에 주가 폭락을 했던 게 뭐냐면은 이 에이치비엠 대응, 이 에이치비엠 매출처럼 삼성전자가 하나도 확보를 못하면서 주식이 박살이 난 겁니다. 엄청난 폭락세가 나왔죠. 이십사 년도에. 그죠? 이게 에이치비엠 때문이에요. 그런데 반면 이 삼성전자의 국내 최대 라이벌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어땠습니까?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주가 폭락을 할 때 하이닉스는 이때부터 주식이 폭등을 했습니다. 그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지금 이 하이닉스의 주가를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인데 이십사 년도부터 지속적으로 폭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폭락을 했고 이 두 기업의 희비를 가른 결정적인 요인이 바로 에이치비엠이었다. 이 하이닉스의 주가가 폭등을 한 그 이유가 뭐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엔비디아. 이 에이치비엠 세계 최대 소비 업체인 엔비디아를 하이닉스가 고객사로 확보하면서 주가가 폭등을 한 거예요. 이 기간 동안에 삼성전자는 엔비디아는 고사하고 그 어떤 에이치비엠 매출처 하나 확보를 못하면서 실적이 박살이 났습니다. 지난 칠월 달에 발표했던 이 분기 실적 영업이익 반토막이 났어요, 여러분들. 이게 전부 다 에이치비엠 때문이었는데 이 유월 달부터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매출처를 하나둘씩 확보해내기 시작합니다. 이게 지금 유월 십삼일자 기사예요. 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에이엠디, 삼성 에이치비엠 택했다. 삼성전자가 처음으로 에이치비엠 매출처로 확보를 한 게 이 에이엠디였고 이게 유월 십삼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삼성전자의 최대 우방 업체 중에 하나인 이 에이엠디가 자사의 차세대 지피유에 삼성전자의 이 에이치비엠을 채택해 주면서 그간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하는 데 난항을 겪고 있던 삼성전자의 상황에서 국면 전환을 위한 최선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이게 언제다? 유월 십삼일자 기사였습니다. 그로부터 나흘 뒤에 여러분들 엄청난 소식이 하나가 더 전해집니다. 바로 뭐냐? 삼성전자가 무려 여러분들 브로드컴을 뚫어냈다라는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삼성 브로드컴에도 에이치비엠 공급, 브로드컴에도라고 되어 있죠. 에이엠디에 이어가지고 브로드컴도 동시에 뚫어냈다는 기사가 유월 십칠일에 그죠? 이게 지금 들려왔다라는 거예요. 이 삼성전자가 브로드컴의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 퀄 테스트를 완료해내면서 제품 대량 공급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이 브로드컴이 무려 이 전 세계 fabless, 그러니까 반도체 설계만 전문으로 하는 글로벌 삼 위 업체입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 빅테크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칩 설계를 도맡으면서 엔비디아의 대항마로 급부상 중인 기업입니다. 이 유월 중순에 무려 이 에이엠디와 브로드컴을 동시에 에이치비엠 매출처로 확보를 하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날개를 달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주가가 유월 달부터 올라간 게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귀가 맞죠. 주가 애초에 폭락을 촉발했고 지금까지 주식을 못 올라오게 막았던 이 악재가 에이치비엠 때문이었는데 에이치비엠 악재가 해소되면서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당시 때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에이엠디 좋고 브로드컴 좋지만 삼성전자의 주가가 십만 전자 이상 자리권역으로 쭉쭉 뻗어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어떤 업체를 확보하는 게 가장 시급하다? 엔비디아. 죽으나 사나 엔비디아예요. 이 에이엠디와 브로드컴마저도 엔비디아로 가기 위한 중간 과정에 불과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삼성전자의 주가가 구월 초부터 주식이 엄청난 폭등세가 나옵니다. 무슨 조정도 없이 이런 급등 테마주처럼 주가가 올라갔어요. 이게 바로 뭐 때문이냐? 지금 삼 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좋게 나왔죠. 그죠? 영업이익이 십이조 일천억이 나왔는데 이렇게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작용을 했지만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 바로 엔비디아를 확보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삼성전자의 주가 폭등을 촉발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이라는 것은 결국 어떠한 논리에 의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까? 수급의 논리. 아무리 재료가 훌륭해도 이 수급이 매수세를 가해주지 않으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갈 수 없어요. 그러면은 삼성전자의 주가의 흐름을 이렇게 크게 올린 메이저 수급이 누구냐면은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여러분들, 외국인이 지난 오월, 유월 달부터 이 삼성전자 주식을 어마무지하게 쓸어 담으면서 주가를 이렇게 크게 올린 겁니다. 자, 여기 기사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기사 한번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이재명 정부, 신정부 출범 이후에 삼성전자 물량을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쓸어 담았습니다. 그죠? 이 코스피 종목만 외국인이 거의 이십조를 쓸어 담았는데, 그죠? 이게 자세히 따지면은 이십조 칠천억입니다. 이 코스피를 외국인이 이십조 칠천억 순매수를 했는데 신정부 들어서고 나서 이 물량 중에서 무려 절반이 넘는 십이조가 어떤 종목으로, 어떤 종목으로 자금이 쏠렸다? 바로 삼성전자로 자금이 싹 다 쏠렸다. 그죠? 외국인이 삼성전자 주식을 이렇게 쓸어 담는 이 이유 자체가 바로 에이치비엠 악재가 해소됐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다. 많이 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오르는 거 좋죠. 그런데 오르는 이 과정이 매물 소화 없이 주가가 너무 다이렉트로 쭉 올랐다는 겁니다. 대형주는 항상 여러분들 어떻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까? 항상 추세를 그리면서 오름과 내림을 반복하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로 대형주의 숙명입니다. 자, 주가 올라올 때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이렇게 올랐다 떨어졌다를 수도 없이 반복하면서 대형주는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이렇게 올랐다가 매물 소화를 하는 이 과정 때문에 주가가 오름과 내림을 반복하면서 추세를 그리면서 이 추세대 내에서 움직이는 건데, 지금 삼성전자 주가 어떻습니까? 조정 같은 조정은 이거 한 번밖에 없었어요. 이건 조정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올라온 폭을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십이만 십삼만 전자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가지고 엔비디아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겠지만, 엔비디아 외에도 내년, 내년 일, 이 분기, 내년 상반기까지도 삼성전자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유, 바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어마무지하게 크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 외에도 제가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글로벌 전기차 기업인 이 테슬라와 무려 이십삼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계약을 하나 따낸 거 기억나십니까? 이 테슬라와 반도체 위탁 생산 공급 계약을 삼성전자가 따내면서 중요한 거, 그동안에 이 삼성전자의 가장 큰 골칫거리 중에 하나가 이 파운드리 사업이었죠. 파운드리 사업.
매 분기마다 실적 발표를 할 때 수조 원대 적자를 냈던 게 바로 이 파운드리 사업이에요. 그런데 이 삼성전자와 이십삼 조에 달하는 계약을 맺으면서 적자 탈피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아냈다. 그리고 테슬라에 이어가지고 또 하나, 최근 십 년간 소니가 독점을 했던 이 애플의 아이폰용 이미지 센서마저도 삼성전자가 뺏어오는 초대형 공급, 초대형 공급 계약마저도 가져왔다는 겁니다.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밖에 없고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어마무지하게 이 기대감을 주가가 반영을 해내면서 대단히 폭등이 나왔다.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주가는 이 주가는 수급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고 주가가 전 고점을 지금 역대 지금 최고가를 뚫어냈잖아요. 여기 전고점을 넘어서 이 앞구간 이십일 년도 당시 때의 이 최고가마저도, 그죠? 이 자리를 뚫어냈기 때문에 분명히 눌림목 조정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데서 주식을 살라고 대기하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 언론, 언론에서 삼성전자 십이만 십삼만 간다는 거 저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저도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다이렉트로 갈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이번에 올라갈 때 매도를 하셔가지고 중요한 게 떨어지면은 주식을 꼭 되사 주셔야 돼요. 이 저점을 여러분들 잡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식 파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죠. 왜냐면 그냥 대충 팔아도 고점이니까, 단기 고점이니까. 문제는 어디에서 저점이 형성이 될 것인가, 이 최저점에서 포지션을 구축하는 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이거 혼자서 할 수가 있냐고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무료 주식방을 열어놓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매매 대응을 진행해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에 올라갈 때 주식 대응 못 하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두들겨 맞을 수밖에 없고, 이번에 떨어질 때 주식 제때 못 사잖아요. 어설프게 주식 사면은 주가 계속 떨어지다가 여러분들 이 손실 때문에 아마 머리가 아파지실 겁니다. 왜냐? 주식을 샀는데 추가적으로 더 떨어졌다가 본인들 본전가 오면 또 견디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최저가의 포지션 구축을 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고, 감에 의존해가지고 대충 팔고 대충 사고 그런 짓 하지 마시고 명확하게 이 수급 여건이 나오는 자리, 지금 외국인이 바닥권에서 쓸어 담은 물량 규모가 요, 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더 많은 물량을 확보를 하고 싶은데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외국인도 단기 매도세를 가하면서 주가를 떨어뜨린 이후에 더 많은 물량을 쓸어 담을 가능성도 있다. 여러분들 이 모든 분석, 그리고 올라갈 때 고점 매도 타점, 떨어지면은 최저가 매수 타점까지 제 무료 주식방에서 싹 다 잡아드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무기는 하나라도 더 많은 게 좋잖아요. 제 무료 주식방이 여러분이 올 한 해 삼성전자로 수익률 최대치로 가져갈 수 있는데 가장 성능 좋게 활용할 수 있는 무기가 될 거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지금 열려 있을 때, 들어올 수 있을 때 들어오시라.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일도 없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니, 무료식방 들어오시는데 손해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제 방이 열려 있을 때, 들어올 수 있을 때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핸드폰 번호가 하나 떠 있죠? 그죠? 저기 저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부 딱 두 글자. 그러면은 그 문자 확인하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전달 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다시 문자로 링크 전달 드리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소통 목적에서 운영하는 무료식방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만히 계시면은 매일 아홉 시 땡치고 장 열리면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침드리고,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던 사람인데 그날그날마다 이 증권가에 실시간으로 도는 찌라시들이 있습니다. 실제 제 방에 계신 분들 어때요? 찌라시 한번 돌면은 순간 일, 이십 퍼센트대 급등 수도 없이 나오죠. 그죠? 어디 가서 한 돈백도 못 받아보는 그런 고급 찌라시들, 그리고 그거하고 연계된 종목들까지 같이 빠르게 전달드리니까 이 삼성전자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전달드린 찌라시 통해서 꾸준히 수익들 내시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니까 여기저기 막 복잡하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옆에 적혀있죠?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전송. 그죠? 그리고 문자 보내주실 때 되도록 이 종목명 맨 앞에 이 두 글자 삼성까지도 뒤에 같이 붙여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더욱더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삼성 이렇게 네 글자로. 왜 그러냐면은 제 무료식방에 이 삼성전자 주식 들고 계신 주주님들 몇 분이나 계신지를 제가 파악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대응해드리는 게 한결 수월할 것 같아서 요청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까지도 꼭 참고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삼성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아, 나 이거 주식도 잘 모르는데 종목들은 막 이것저것 사놔가지고 이게 지금 싹 다 마이너스 돼서 계좌가 엉망이다, 나 지금 계좌 생각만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계좌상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은 이번에 주식 한번 진짜 잘 사가지고 이렇게 수익 한번 크게 내보고 싶은데 이게 도무지 어떤 종목이 이렇게 크게 올라갈 종목인지 모르겠다, 내가 이거 종목 한번 좀 알아보고 싶다, 이렇게 종목상의 궁금증, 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고민만 하지 마시고, 자, 제 영상 제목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 보이시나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거기 도움 링크라는 게 있어요. 도움 링크. 이 도움 링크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종목이면 종목, 찌라시면 찌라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와 연락처까지 같이 기재해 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대응 방안까지도 전달드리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그 위기에 대한 이 해결책까지도 꼭 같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종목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